미국이 지난해 말 외국산 드론과 핵심 부품의 수입 유통을 사실상 막았던 조치를 일부 완화했습니다. 삼성전자를 포함해 일부 외국산 드론과 부품은 예외적으로 수입을 허용하기로 하면서 드론 업계의 혼란을 진정시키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미 연방통신위원회 FCC는 현지 시간 7일 외국 생산 무인항공 시스템과 핵심 부품을 포함했던 covered list 관련 조치를 업데이트하고 일부 제품을 규제 대상에서 제외하는 예외를 공지했습니다. FCC는 이번 예외 적용이 국방 당국의 판단에 따른 조치라고 설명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미 국방부의 BlueUAS Cleared List에 포함된 기체, 부품 또는 Buy American 기준을 충족하는 국산 최종 제품 요건에 맞는 핵심 부품 등을 중심으로 일정 기간 허용 범위를 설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예외로 인정된 수입 허용 목록에는 프랑스 패럿, 스위스 윙트라 등 일부 드론 모델이 포함됐고 드론 제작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역시 엔비디아, 파나소닉, 소니, 삼성 등 제품이 허용 대상에 올랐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삼성전자가 베트남에서 생산한 일부 단말기 제품이 드론의 지상 통제 시스템 등에 쓰이는 핵심 장비로 분류돼 올해 말까지 예외 적용을 받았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앞서 FCC는 2025년 12월 국가 안보를 이유로 외국산 드론과 핵심 부품 전반을 covered list에 포함시키며 신규 모델에 대한 장비 인증을 사실상 막았고 이 조치는 중국 DJI를 겨냥했다는 해석이 많았습니다. 다만 농업, 공공안전 등 현장에서 외산 드론 의존도가 높은 만큼 업계 반발과 공백 우려가 커지자 전면 차단해서 선별 허용으로 조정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리하면 미국의 외국산 드론 규제 기조는 유지되지만 현장 수요와 조달 기준을 반영해 예외를 열어둔 부분 완화로 방향이 조정됐다는 평가입니다.